인간은 단 한 번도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물론 나도 마찬가지고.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붕괴 스타레일에서 히메코 역할을 맡은 성우 김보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hoyoverse의 대작이죠. 붕괴 스타레일이 곧 런칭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히메코는 은하열차의 항법사입니다. 히메코는 또 우주에 대한 엄청난 탐구 욕심과 또 욕망이 있는 친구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은하열차를 제일 먼저 발견하고 제일 먼저 탑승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 그런 매력적인 캐릭터예요. 제가 이 캐릭터를 맡아서 연기를 한다고 했을 때 되게 긴장도 많이 되고 또 부담도 되고 그랬는데요. 여러분, 제가 녹음했던 PV 보셨죠? 그 댓글이 너무 좋게 달려가지고 또 힘도 얻고 네, 또 보람찼답니다. 여러분, 붕괴 스타레일 같이 플레이 해보지 않으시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붕괴 스타레일 재밌게 플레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우 김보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취침 시간이야? 알려줘서 고마워. 난 단항이라고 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붕괴 스타레일에서 단항의 캐릭터를 맡은 성우 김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후! 네, 이 단항이라는 캐릭터는 은하열차팀에서 긴 또 창을 쓰고 있고 주무기로 쓰는 그런 캐릭터인데요. 굉장히 과묵하고 뭔가 말수도 좀 적고 항상 조용하게 뭔가 이 사색에 잠겨있는 그런 캐릭터라서 다가가기 힘든 캐릭터예요. 좀 무섭기도 해요. 혹시 막 화를 내지 않을까 건드리면? 하지만 굉장히 속은 따뜻하고 마음이 넓고 그리고 또 의외로 친해지면 귀여운 면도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우리 단항 무서워하지 마시고 다가가서 말도 좀 많이 걸어주시고 친해지시면은 의외 재미있는 면을 발견하게 되실 수도 있어요. 네, 붕괴 스타레일, 저 김혜성도 굉장히 기대하는 게임인데요. 저와 함께 붕괴 스타레일 재미있게 즐겨보고요. 우리 함께 붕괴 스타레일에서 만나요. 안녕.
처음 본 것들은 다 찍어둘 거야. 안녕하세요. 붕괴 스타레일에서 Mar.7th 역할을 맡고 있는 성우 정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마치 세븐스는 정말 귀엽고 활달하고 사랑스러운 소녀인데요. 여러분들이 메인 스토리 초반부터 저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니까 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아, 이 광활한 우주에서 저와 함께 멋진 여행을 하면서 즐거운 추억 많이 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안녕.
오랜만이야, 은하열차 여러분. 나는 너희가 목적지를 변경해줬으면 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붕괴 스타레일의 카프카 성우 사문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정말 드디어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여러분 만나보시게 될 텐데요. 저도 매번 녹음하러 갈 때마다 언제 오픈되나요? 언제 오픈되나요? 라고 여쭤봤었는데 여러분 반응을 보니까 여러분도 굉장히 기다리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곧 여러분 곧 곧 곧 만나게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반응을 좀 이렇게 보니까 카프카 누나 너무 예쁘다는 그런 반응이 많더라고요. 또 예쁜 만큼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캐릭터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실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기다리셨으니까 좀 더 재밌게 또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랑 카프카랑 함께 여정을 떠나볼까요? 여러분 붕괴 스타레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카프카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붕괴 스타레일에서 제레 역을 맡은 성우 송하림이라고 합니다. 제가 제레 역을 맡게 되면서 이렇게 당차고 츤데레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 이 소녀를 어떻게 연기하면 좋을까 걱정이 많았는데, 딱 결과물을 보니까 그래픽도 너무 예쁘고 공격 이펙트도 엄청 화려하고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게임 분위기 자체가 이렇게 다 합쳐지니까 정말 멋있는 작품이 되겠구나 하는 기대를 저도 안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드디어 이 은하 열차가 드디어 출발할 준비를 마쳤다고 합니다. 제가 연기한 제레는 벨로보그 구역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너희와 같이 여행을 하게 되다니 큰 어려움도 해낼 수 있을 것만 같아. 이렇게 당차고 새초롬한 매력을 지닌 제레가 벨로보그에서 개척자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붕괴 스타레일에서 헤르타 역을 맡은 성우 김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게임 전격 출시 축하합니다. 와! 네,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헤르타 역을 맡게 돼서 처음부터 정말 부담 속에 녹음을 했어요. 여러분 열심히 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 은하 세계에서 은하열차를 타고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요. 헤르타라면 어느 세계로 가게 될까요?
답은 뻔한 거 아니야? 헤르타라면 당연히 모험보단 열차를 뜯어서 연구해보고 싶단 말이지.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게임에서 만나요.
난 나부의 운기장군 경원이라고 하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붕괴 스타레일에서 캐릭터 경원 역할을 맡은 성우 류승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게임에 멋진 캐릭터로 참여하게 돼서 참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제가 맡은 경원이란 캐릭터에 대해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선주 나부를 지휘하고 있는 운기 장군인데 선주 나부의 중요 스토리 포인트마다 자주 등장할 예정입니다. 여러분께서 경원과 함께 즐거운 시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주 나부에서 개척자님들을 기다릴 예정이니 곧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붕괴 스타레일의 여자 주인공을 맡은 성우 김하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은하 판타지 RPG 붕괴 스타레일이 곧 출시된다고 합니다. 오! 네, 붕괴 스타레일은 주인공이 열차를 타고 은하 곳곳을 누비면서 다양한 세계를 향하는데요. 정말 낭만적이지 않나요? 여정의 끝이 무별에 닿길. 그럼 우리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붕괴 스타레일에서 개척자 역할을 맡은 성우 김명준입니다. 붕괴 스타레일 드디어 출시 임박인데요. 벌써부터 가슴이 마구 두근거립니다. <laughs> 저는 비밀이 많은 소년 개척자 역할을 맡았는데요. 우연한 기회에 은하열차에 탑승하게 되고 다양한 행성을 돌며 재미있고 멋진 동료들을 만나 조금씩 성장하는 캐릭터입니다. 여러분은 만약 은하열차에 탑승하신다면 어떤 행성으로 떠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모험, 우정, 그리고 수많은 비밀들, 여러분의 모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정의 끝이 무별에 닿길. 그럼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